똑같은 건데요. 이 위에 부분이 이렇게 되니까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생략을 해서 간편하게 쓴 그런 자형이 해서에서도 보입니다. 그걸 가지고 설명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중심선을 잡아 놓고요. 자, 점을 그냥 찍는 게 아니고 이 위쪽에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바로 삐침을 한 번에 해요. 자, 여기까지 하고서 이제 봅니다. 어? 점 찍고 바로 내려왔네. 그렇죠? 그럼 중심이 여기라는 게 이렇게 설정이 되죠. 이 상태에서 가로획이 일로 넘어가요. 중심은 여전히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꺾기 할 때, 이거 꺾을 때 이거보다 많이 나가지 않게 쓰세요. 거의 수직에 맞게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조금 나가도 괜찮은데 거의 수직 내렸을 때 같은 선을 위, 선에 위치한다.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보실까요? 이렇게 수평을 그어서 봤을 때 중심에서 얼마큼 왔나 보시고 온 만큼 어디까지 가야 되나를 설정을 하세요. 자, 그러면은 안에는 무시하고 삐침과 이쪽 갈고리 부분이 센터에 맞으려면은 아, 여기까지만 와주면 되겠구나. 네, 여기까지만 와주면 되겠구나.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중심 딱 맞아요. 점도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찍는 방법도 있지만은 좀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하나는 올라가고 나머지 세 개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찍을 수가 있어요. 이것도 역시 중심에서 왼쪽에 두 개, 오른쪽에 두 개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이게 이제 중심 잡고 왼쪽 좌우 그 균형 맞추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는 좁고 여기는 넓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해보세요. 외워서 하시면 돼요. 외워서. 어. 그다음에 이제 행선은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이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 둘, 여기까지 오죠. 똑같아요. 이 맞추는 방법이 여기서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일로 올라와서 점을 하나, 이게 세 개만 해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한일자로 해도 되고, 근데 여기서는 이 방, 이 자형을